도롱뇽 친구를 만나려면 이렇게 일급수의 깨끗한 물을 찾아야 해. 도롱뇽 친구, 어딨니?
나 여기 있어.
넌 숨바꼭질 선수구나?
그치? 이렇게 바위에 착 붙어 있으면 찾기 힘들다고.
이야, 정말 감쪽 같다. 우와, 저 꼬불꼬불한 도롱뇽 알 좀 봐. 바나나 같기도 하고 도넛 같기도 하다. 그치? 포도송이 같던 개구리 알이랑은 다른 모습인걸?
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힘을 내서 자라야지. 내 몸에 날개가 생겼어.
날개가 아니라 겉아가미가 생긴 거야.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게 말이야.
아, 갑갑해. 빨리 나가고 싶어. 내 아가미 예쁘지 않니? 이것 봐, 이것 봐. 이쁘지? 우와, 앞다리와 뒷다리가 전부 생겼어. 신난다. 이제 아가미도 없어지고 물 밖으로 나갈 수 있어.
이렇게 맑은 물에서만 살 수 있는 도롱뇽 친구들을 지켜주려면 우리도 열심히 자연을 보호해야겠지? 그럼 친구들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. 안녕!